발로 꽝, 꽝, 꽝.
아, 바퀴도 빼요? 오, 차 앞으로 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살짝 내려놓고 해야 돼.
차가 앞으로 가. 이거 봐. 얘가, 얘가 삐뚤어졌어.
또 간다.
화물차 기사는 자기 차 빵꾸도 자기가 때우나 봐.
아니, 뭐 하세요?
<laughs> 빵꾸 났대요.
빵꾸 났어요?
<laughs>
아, 요새 빵꾸 나는 차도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이원 여기. 이쪽이 빵꾸가 났어요. 봐봐.
아주 훌륭한 모합이.
아니, 여기 빵꾸라고 계기판에 표시돼 갖고 확인해 보니까 여기가 빵꾸가 났습니다.
<laughs>
아.
전에부터 계속 많이, 에어가 많이 빠진다고 그랬잖아요.
계속 바람만, 바람만 넣고 다녔죠.
아, 그러네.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며칠 동안 계속 빠진다고.
그럼 바퀴 풀어 뺀다고?
거품이 막 나요?
예?
아, 앞으로 빼야 돼. <laughs>
예.
빼야 돼요? 이 자리에서 지렁이 넣는 거 아니에요?
빼야죠. 아이, 뭐 어떻게 넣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요 빵꾸난 자리를 여기까지 돌려야지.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툭 튀어나온 부분.
소식 듣고 왔네요. <laughs> 빨리 일일.
어, 빵, 빵꾸 때우러 오셨는데요?
<laughs> 빵꾸 났다고.
여기.
<laughs> 하트 눈빛을 하면서.
쳐다보는 사람 있어?
<laughs>
여기 톡 튀어나온 부분에 요게 맞춰야 돼.
예.
네?
여기 밑에.
스카니아 알 사구공.
맞아요. 거기에 맞아요.
여기랑, 여기랑.
예. 다 올리는 자리가 있어요. 어, 그거로 해요?
예?
그냥 해보는 거죠, 지금?
예. 얼른 빨리 줄 주세요.
해보는 거지. 빵꾸보다 훨씬 큰데.
줄 선. 연결해 줘야죠.
아, 뭔 선요?
바람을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어, 킴쌤님인데, 킴쌤님 차
뭔 바, 아, 이거.
여기.
바꾸셨나요? <laughs> 스카니아로?
어?
<laughs>
여기가 아니지. 자,
빨리 일을 하려고, 빨리 일일. <laughs>
아, 차를 근데 여기서 빼불면 어떻게 해요?
예?
호수 가까운 데로 해갖고 차가 오그라서.
아, 저 연결.
예?
연결. 여기 촬영. 연, 충분해.
오, 들린다, 들린다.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일 단으로, 일 단.
<laughs>
일단.
일 단으로요. 예.
오, 놀라워라. 오,
오, 대박.
어, 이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스톱, 됐어요. 응?
<laughs> 어?
지금.
응, 벤치 뭐, 뭉치기예요. 차가 어떻게 하얀색으로 다 똑같아요.
그리고,
어? 어.
또 이쪽에서 발로 꽝, 꽝, 꽝.
아, 바퀴도 빼요? 오, 차 앞으로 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살짝 내려놓고 해야 돼.
차가 앞으로 가. 이거 봐. 얘가, 얘가 삐뚤어졌어요.
또 간다.
거치대가.
다시, 다시 내려.
사이드 일단 채워.
예. 다시 내려주세요.
사이드 안 채우니까 지금 이제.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카메라 좀 보고. 이게 지금 거치대가 어떻게 됐는지.
네, 내리면 돼요.
이렇게 거치대가 이렇게 떴어요. 오.
내리는 거는 힘이 받쳐서 안 돼.
예?
<laughs> 내리는 거는 힘이 들어서 안 돼. 내리는 게 힘이 들어요?
아, 아니지.
어떻게 내리는 게, 내리는 게, 내리는 게 더 힘이
이게 삐뚤어져서 그렇지. 응,
네, 휘어졌어, 휘어졌어.
들어.
빨리, 빨리 풀어야 돼.
휘어져서 옆으로.
휘어.
빼, 빼.
연결대, 연결대 써가지고 하세요.
연결 때문에.
한번 해보게.
에? 그거 이제 다 망가져요.
휘어졌다, 이거. 휘어졌어.
새 거 같은데?
아, 이거 잡았구나.
아니, 빼세요, 빼,
이거 빵꾸 난 걸 알고 구입하신
잠깐만요.
빼.
거예요?
이거 꽂아서 하세요.
아니, 한 번만 다시 해봐.
연결 때문에.
아, 진짜 이제 다 안
완전 새 건데?
아, 안 되구나.
된다니까요.
네.
네, 자, 여기다 꽂아요. 꽂아보세요. 아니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이거 오른손잡이라 그래.
그렇게.
음, 수동으로.
그렇지. 올려, 올려.
아, 내릴 땐 수동으로.
아, 요새도 빵꾸를 떼우는구나, 이렇게.
빵꾸 타이어집 가면 무료로 떼워주지 않아요? 그치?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요.
<laughs> 근데 지금 무료로 떼워주는데 이거 빵꾸 났다고
빵꾸 공짜예요? 어, 그래요?
진짜요?
차 드는 거랑 이거 다 새로 구입한 것 같아요 지금.
어, 그러면은,
빵꾸 난 거 알고
이거 아니야.
진짜야?
나서.
이거 원래 있어요.
나는 봤던데, 만 원.
<laughs>
아니, 빵꾸는 공짜예요. 돼지꼬리비 봤던데.
아니에요. 전에는, 아니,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만 원, 오천 원 했거든요.
아, 속았네, 속았어, 난. 어.
얘가
근데 무료로 떼워줘요.
바닥에 뭐 풀는 거 아니야?
바닥에 판 그거 있잖아요. 나무 판.
얘를 풀렀어, 다?
예? 아직 다 안 풀렸어.
이거 풀르려는데 앞으로 갔어요, 차가.
아니야. 먼저 풀르고 해야 되겠다, 이거. 그죠?
먼저 풀르고 해야지.
아,
풀렸어.
아, 풀렀어요?
아, 조금만
완, 완전 다 풀르면 안 돼.
아, 그래서 어느 정도 끼워놔야지, 이제.
풀러놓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워놓고
예.
다 풀렸어.
그 다음에 해야 되는데 사이드를 안 채워가지고 차가 앞으로 갔다.
아,
풀렸어, 다 풀렸어.
다 풀러놓고 일단 바닥이 돌이라 그래요. 아까 이렇게.
바닥이 돌이라서 차가 앞으로 굴렀다고요?
그러니까 바닥이 평평하지가 않잖아요.
아, 확실히 승용차는 초보이시군요.
예?
<laughs>
<laughs> 승용차는 원래 출퇴근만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사이드를 채우는 건 기본이죠.
아, 사이드 채우고 다녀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자, 작업을 하려면 사이드를 채우는 건 기본이죠.
그렇죠.
<laughs> 아, 이
저, 저도 모르는 걸 아시네요.
승용차에 관해서 저한테 배우세요. <laughs>
알았습니다.
제가 아주 무섭게 가르쳐 드릴게요.
왜요? 저는 친절하게 가르쳐 줬는데.
<laughs> 어, 저기 <laughs> 효자손 가지고 친절하게 <laughs> 효자손 가지고 친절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응.
그래서 그게 완전
오. 오, 이러다 손가락 잘라진다. 오, 손가락 잘라진다. 오. 안 돼요, 안 온대요.
그 구멍에.
왜 안 온대요?
누구 기다리시는데요?
예?
아니, 그 우측에 구멍 있잖아.
빵꾸 때울 사람이 또 따로 와야 돼요?
그렇지. 그 구멍.
아니, 여기
<laughs>
어, 그래, 그 구멍.
밑에 반, 판.
판 가질러?
어.
판 가질러 어디로 갔는데?
판 없어요, 네모난 거?
저 뒤에 있, 있어. 저 뒤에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아, 내가 안 움직이면 일이 안 돼.
저, 저,
바람
나무판은 버렸나 봐요. 없고 방석판을.
아이.
에이씨.
네, 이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 그래도 돌멩이보다 낫지.
아, 이걸로 안 움직이면 돼.
어, 뭐요?
바람만, 이것만.
에. 아, 이렇게. 네. 오, 근데 차를 좀 더 높여야 될 것 같은데 낄 때 잘 안 껴질 것 같아.
어디가 여기 더 올려야죠.
아, 이거 많이 보던
이거 박혔네.
돌이?
드라이버.
우리.
뭐? 허! 겁나 커. 이 정도로 들어갈 정도로. 거품은 여기서 나는데? 그럼 얘도, 얘도 빵꾸, 여기도 빵꾸? 저 비누 거품 한, 한 번만 더.
제가 항상 얘기했죠. 뭐든 피해 다니라고.
여기.
이거는 내가 끌고 다닐 때 빵꾸난 게 아니야, 이거는.
이 차를 누가, 누가 끌고 다녔는데요?
이, 이모님 아까 끌고 갔잖아요.
네? 네? <laughs> 여기서 요만큼 오십 센티미터?
이거를 덤탱이라고 치.
이걸로 우리가 비상용으로 해놨.
아니, 진짜. 코트님하고 윙콜님은 내가 옆으로 지나가면 해도 <laughs> 나 때문에 사고 났다고 그래요.
아니야, 진짜 바뀐 거예요, 다.
아, 그래. 이거는 봤었어. 지렁이. 드디어 써먹는군요. 이거 한 줄 다 쓰는 거예요?
네?
잘라서 쓰나요?
아니요, 한줄 다 쓰는데.
한 줄 다 써야 돼요? 그러면 마지막 지렁이네. 또 사시겠네요?
아니, 윙콜님 거 뺏어요.
<laughs> 어, 봐. 이거 재봉틀 바늘처럼 생긴 거.
아니, 어디, 내 팬티도 없고 다 어디 가버렸지? 어디다 다 넣었길래? 좀 가자. 이게 얘를 하는 방법은 다 썼다. 뜯고 뜯어.
쫀, 아주 맛있는 쫀득이처럼 생겼어.
예. 드셔보실래요? 이거 넣어. 여기다가. 자, 벤치.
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
벤치 줘. 벤치.
오. 그리고 이 못이 이렇게 달아질 정도로 끌고 다녔으니. <laughs> 이, 이 헤드 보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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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다 빼.
와.
저거 안 찍어요?
응? 아.
일단 넣었다 빼서.
길이처럼 생긴 거를 넣어서.
어.
응.
그리고 좀 비볐어요?
바람이, 바람이 쭉 빠지면서 길을 만든 거죠.
응. 안 비빈 것 같은데? 바람 좀 더 줘봐. 좀 비볐고.
어, 그럼 더 큰 길이가 필요한 거 아니야? 더 길게. 오!
바람 더 빼.
힘이 없으신 거 아니고요? 구멍을 더 키우고 있는데?
바람 더 빼.
<laughs> 오, 여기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오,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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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laughs>
그냥 빵꾸는 빵꾸집에서.
들어간다.
좀 더.
오씨.
다 들어가려면은, 어우.
이렇게, 좀 더. 더.
아, 아, 살 빠지겠는데?
됐어. 됐어.
<laughs> 왜, 왜 그만큼만 넣어요?
됐어. 이렇게 해야지.
아. 그리고 타고 다니면서 얘네들이 문질문질 하면서 붙, 붙는 거죠.
뭐 잘라줘도 되고.
붙어지면서 달아지면서. 어. 아이, 껌! 쫀득이. 이렇게. 못 머리가 절반 이상이, 어. 어? 어, 아니네. 잘라요?
응, 그래도 상관없어.
애초에 잘라서 넣지, 그러면. 그럴, 그럴 줄 알아서 내가 유난히 길더라. 그럼 한 번 더 쓸 수 있었을 텐데.
아니야. 밑에가 들어가서 어느 정도 붙어 있고.
얘는 탁탁탁탁 소리 나니까.
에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거기는 이제 타면서.
에이, 딱 반이었으면은 반은 쓸 수 있었을 텐데.
다행이야.
분명히 또 빵꾸 날 텐데. <laughs>
분명히 빵 안 납니다. 아니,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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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두 개로, 두 개로 맞췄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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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아, 이래야 되는구나.
비키세요. 비키세요.
네?
가져가서는?
비키세요. 바람 좀 들게. 일로 오세요.
가져가서는 했어.
아, 그치. <laughs>
이거 풀기가 힘든데요?
에?
풀기가 힘들어요.
뭐요?
이거 보셨어요? 나온 못?
이거 서비스 안에 는 맞을 것 같은데?
어. 나오는지 안 나와서 들어가는 거.
이건 또 언제 구입하셨대요?
이거 차 살 때 준다니까요.
이 선, 이 커다란 길이의 선과
이것도 아니고.
예.
이걸 준다고요?
아, 만차 사면 돼요. 이거 있어요, 차에.
진짜요?
예.
아시는 분 얘기 좀 해주세요.
진짜요?
음.
얘가 다 빠진 거 아니에요?
이거 기본 건에 요것만 사서
이거 같은데?
내가 채울게.
아니 근데 예. 아 이게 아니.
공기압을 보는 거에 요 타이어.
이게 쓸 짝이 없네. 만들어야 되겠네 또.
오, 금방 꽂자마자 금방. 오!
맞죠?
대부분 에어필터 옆에 있는 게 가장 빠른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예.
에어펌프에서 오는
그렇고 아까는 여기에다 넣어서 잘 안 됐고 얘랑 비슷하게 하나, 둘, 셋 요것도 그냥 서포트.
요거는 예.
여기까지 빠졌잖아요. 근데 삼십오 넣을 거예요, 삼십오. 이십.
이거 이거 넣었어요. 이십고리.
목표는 어디예요?
삼십오. 지금 삼십이잖아요. 이십, 삼십, 사십이잖아요. 삼십오.
아, 지금 이게 이게 들어가는 힘이고 놨을 때 이 안에 차 있는 거.
예, 예.
아,
안에 이십, 삼십이잖아요, 지금. 뻥! 어! 삼십.
아, 주유소에 있는 거는 컴퓨터로 딱딱딱 숫자가 올라가는데 이건 손으로 가서 귀여워.
그렇죠.
끝.
삼십오 됐습니다. 차량, 좋은 차량, 벤츠. 머리를 곰돌이 침으로 딱 발라야 돼. 야!
<laughs> 꿍! 내가
안 나와?
그 옆에도 방울방울 뭐 생기더만.
안 나와.
안 생겨.
아니야, 아까 여기 차가 차가
아니에요? 어, 흐른 거예요? <laughs> 어.
안 나와.
안 나옵니다.
잠시만요.
예?
힘으로 하자, 힘으로 해.
아, 이렇게 힘으로 하시면 저는 어떻게 해요? 제 차 빵꾸 났을 땐 어떻게 하라고요?
내일은 가볍잖아요.
설마요. <laughs>
가볍 들수
맨 밑에.
그렇지만.
다 조인 거 아니야, 나도.
어? 아니, 이게 깨져갖고.
그래서 맨 밑에. 맨 밑에. 맨 밑에 건 다 조여. 맨 밑에 건 쭉, 쭉 치고.
그다음에 길 건너. 어, 그건 또 옆으로 하네.
나도 손. 으쌰.
평화가 가져다준 해프닝. 예, 피스였군요.
반대편, 반대편.
으쌰.
<laughs> 한 달 동안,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똑, 똑바로 하지 말고 이쪽에.
응? 으쌰. 으쌰.
한 달 동안 데리고 다닌 평화.
내려놓고, 내려놓고.
빵 빨려.
음.
다음에는 공장 가서 공짜로 줘. 돼지 지렁이가 이제 없다. 응? 맹꽁이 차에 많이 있는 것 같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먹고 내려온다. 여러분, 피스. 평화를 사랑하시나요? 지나치게 평화를 사랑해서 생긴 일. <laughs>
한참 돌아간다.
아주 평화로운 광경.
아직도 돌아가요?
<laughs> 아주 평화로운 광경.
뭐 하세요? 이거 다 보여주면 안 돼. 보여줄 게 있고 또 안 보여줄 게 있는 거.
평화로운 광경.
편집하면 되죠.
<laughs> 왜요? 여기 나쁜 거 들어있나요?
여기에 이모님 작업할 거.
<laughs> 나쁜 거 아니잖아요. 재료가 뭘. <laughs> 아, 모하비를 사면 이렇게 준다고요?
예.
음, 이렇게.
거기에 타이어, 타이어도 줘요. 여기 보면.
어디 있어요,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있는 위치.
여기 있잖아요. 여기 타이어 있잖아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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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여기. 아, 아우, 무릎이야. 무릎이야. 어, 어, 부딪혔어.
그리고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주행 모드로 전환합니다.
어, 빵꾸 이거 안 표시가 되는데 이거. 타이어 아직도 빵꾸 났다고? 아, 사라졌습니다. 아, 문을 닫아볼까?
주차 중 충격 파일이 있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한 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 없어졌죠? 빵꾸 끝. 참 쉽죠? 빵꾸는 빵꾸 집에서 때우는 걸로 합시다. 아니요, 없어졌어요.